이 원터치 작은 용기에다가 이제 둘이서 거의 식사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반찬을 정말 한 번씩 먹을 만큼만 조금씩 해가 올려놔 놓으니까 끝까지 다 먹고, 아니 좀 남았잖아. 그러면 보통 보면 우리가 그렇게 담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또 보면서 어 이거 이제 내가 먹을게 하면서 다 진짜 음식이 하나 남지 않도록 완벽하게 먹는다고 이 얘기를 꼭 해주세요. 우리 남편이 이거 너무나도 잘 샀대 라고 얘기한 제품이 원터치 이백이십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백이십인데 가득 채우지 말고, 예, 요 정도. 그러면 남편 반, 내 반, 네, 요렇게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무채나물인데 얘도 많이 안 먹잖아요. 김치가 있으면. 그러면 남편 한 두 젓가락, 내 두 젓가락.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파래, 요것도 남편 두 젓가락, 내 두 젓가락. 그 다음에 미역나물, 남편 두 젓가락, 내 두 젓가락. 예, 고구마 나물, 예, 남편 두 젓가락, 내 두 젓가락. 시금치, 이런 식으로 해서 먹어버리면은 나중에 설거지 하기도 너무나도 좋고, 그 다음에 또 닦기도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요, 올려가지고, 예, 딱 그냥 닦이거든요. 원터치. 예, 요렇게. 그리고 또 장점이 바로 뭐냐면, 여기 지금 사각 모양이잖아요. 네. 요게 사각 모양이기 때문에 식탁에 요렇게 올려놓더라도 너무나도 예쁘다라는 거죠. 예, 예뻐서 너무 좋고요. 이왕에 요렇게 밑에다가 뚜껑을 받쳐가 놔놓으면은 훨씬 더 고급져 보이거든요. 여러분 식탁에 올려놔 놓게 되면 내가 또 필요하신 분은 여러분은 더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아이들이 정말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봉박두. 자, 요렇게 한번 싹 해서 한번 열어보면은 지금 어떻게 들어있느냐, 요렇게 들어있어요. 자, 네, 요렇게. 자, 예, 요렇게 딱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요렇게 딱 들어있는데, 자, 색상이, 자, 이 색상이 레드가 아니, 아니, 핑크가 아니에요. 자, 한번 딱 끄집어내 보면은 이 작은 아이에 우리 김치 같은 거 담았을 때 혹시나 물들까 싶어서 조금 여러분 염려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요렇게 레드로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예, 요렇게 레드로 나와서 색깔이 너무나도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식탁 위에 무슨 젓갈 같은 거라든가 고추장이라든가 뭐 이런 걸 담아놨을 때도 여러분들 뭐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 앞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또 뭐가 들어있는지 냉장고에서 수납할 때 뭐가 들어있는지도 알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좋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작은 아이 이백이십이 몇 개가 이렇게 나오느냐면, 자, 세 개, 자, 예, 요렇게 네 개. 자, 요렇게 네 개가 다 있습니다. 예, 요렇게 네 개가. 그 다음에 뚜껑 자체도요, 정말 보면은 요렇게 정말 너무나도 예쁜 색으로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다음은 바로 뭐냐면, 자, 이제 삼백칠십입니다. 자, 요 삼백칠십은 약간의 짙은 오렌지색입니다. 예, 약간의 짙은 오렌지색이라서 또 우리가 뭐 물김치라든지 국물 있는 거 담아놨을 때 여러분들 보면은 또 훨씬 더, 예, 엄청 고급져 보여요. 자, 요건 지금 핑크잖아요. 여러분 다 이렇게 핑크를 갖고 계시잖아요. 자, 그런데 약간의 오렌지 톤으로 요렇게, 자, 요렇게, 자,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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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지금 있습니다. 자, 뚜껑을 한번, 예, 깔아보면은, 자, 요렇게, 예, 요렇게 여덟 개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예, 예쁘고 고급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예, 음식을 담아놨을 때 너무나도, 어, 정말 다양하게 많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너무 괜찮다라고 했는데, 자, 이 친구가 이렇게 여덟 개 요렇게 세트 구성이 다 되어 있으면서, 예, 박스로 다 되어 있는 이 얘가, 예, 풀 세트입니다. 우리 세트 이 아이를, 자, 토탈 여덟 개고 레드색으로 나왔고 아무도 만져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를 여덟 개 포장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릴 거냐? 사만 팔천구백육십 원. 터치 정사각 세트, 이 친구를 주문하실 분만, 예, 주문 저요, 주세요. 예, 요렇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